안녕하세요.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괴짜입니다. 그동안 제 채널에 올라온 스마트폰 사진 촬영 팁들을 보면 카메라의 완전 수동 모드와 같은 프로 혹은 전문가 모드를 많이 활용하죠. 그러다 보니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보시고는 프로 모드에 있는 각각의 메뉴들이 어떤 역할을 하며 언제, 어떻게, 왜 사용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 모드의 메뉴 하나하나를 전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Go go! 프로 모드를 쓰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노출, 화이트 밸런스, 초점을 수동으로 쓰거나 아니면 보정이 잘 되는 RAW 파일을 쓰기 위해서겠죠. RAW 파일은 용량은 크지만 보정이 잘 되는 사진 파일 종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 프로 모드로 들어가면 먼저 설정으로 가서 파일, 형식 및 고급 옵션에서 RAW 파일을 켜줍니다. 그러면 프로 모드로 일 회 촬영 시 기본 제이피지 파일과 RAW 파일이 같이 저장됩니다. 그리고 플래시나 타이머 메뉴는 다 아시니까 넘어가고요. 사진 비율은 역시 사 대 삼으로 설정해놓고 쓰면 됩니다. 다른 비율로 설정하거나 줌을 땡겨서 찍어도 완전한 원본 파일인 RAW 파일에선 사 대 삼으로 저장되고 줌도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비율이 필요하거나 확대하고 싶으면 보정하면서 잘라서 쓰면 됩니다. 다음은 측광 모드입니다. 이 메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측광이 뭐냐면 글자 그대로 빛, 다른 말로 밝기를 측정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럼 카메라는 밝기를 어떻게 측정할까요? 세상을 흑백으로 보면서 흰색은 밝은 영역으로, 검정색은 어두운 영역으로 판단해서 빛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측광을 눌러보면 중앙, 다분할, 스팟이 있는데 이는 빛을 측정하는 구역을 말하는 겁니다. 다분할 측광은 화면의 넓은 부분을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서 밝기를 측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동해도 일정한 밝기로 유지가 되죠. 보통 자동 모드에서 화면 터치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사용하는 측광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중앙 측광을 사용하면 화면의 중앙 부분을 중점으로 측광을 합니다. 다분할 측광보다는 조금 더 가운데 부분에 밝기가 맞춰졌지만 그래도 영역이 넓다 보니까 안에 밝은 부분은 잘 안 보입니다. 마지막은 스팟 측광입니다. 화면 중앙에 아주 좁은 부분의 밝기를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주위의 시커먼 부분을 신경 쓰지 않고 중앙에 좁은 엘이디 부분의 밝기만 측정하기 때문에 노출이 엘이디에 딱 맞아버립니다. 약간 이동하면 밝은 엘이디는 무시하고 중앙의 검은 부분을 측광해서 엘이디 조명은 밝게 날아가고 어두운 부분이 보이게 됩니다. 이는 자동 모드에서 터치했을 때 그 부분을 측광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프로 모드에선 측광 모드가 딱히 필요가 없다는 거. 왜냐면 우리가 노출을 눈으로 직접 보고 감도와 셔터 속도를 조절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프로 모드에서 빛의 양을 조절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감도입니다. 감도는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정도를 수치로 조절하는 건데요. 그냥 감도가 낮을수록 빛에 덜 민감하지만 화질이 좋고, 감도가 높을수록 빛에 엄청 민감하지만 화질이 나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로 모드에서는 오십에서 삼천이백까지 조절이 가능한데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주간 야외에서는 무조건 오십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십을 넘겨서 사용해야 할 경우는 언제일까요? 그 전에 셔터 스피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셔터 스피드는 빛을 받아들이는 시간인데요. 빛을 오래 받을수록 밝아지고 빛을 짧게 받을수록 어두워지겠죠. 이런 원리로 밝기를 조절하게 됩니다. 프로 모드에선 만 이천분의 일 초부터 삼십 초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셔터 스피드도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주간 야외에서는 감도를 오십으로 고정하고 자기가 원하는 밝기가 나올 때까지 셔터 스피드를 조절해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주간 야외에서는 간단하죠. 최저감도 오십 고정에 셔터 스피드로 밝기 조절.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감도는 언제 올리냐? 바로 어두울 때, 어두운 실내나 야간 촬영 시 올려야 합니다. 위와 같은 상황에서 감도를 높이지 않으면 셔터 속도가 십분의 일 초, 뭐 삼십 초 이 정도는 돼야 적당한 밝기가 되는데 삼각대가 없다면 사진이 전부 흔들립니다. 야간 사진이 흔들리는 이유도 이 때문이겠죠. 그리고 별 사진을 찍을 때는 워낙 어둡기 때문에 화질 저하를 감수하고도 감도를 팔백이나 천육백까지 올리고 셔터 속도도 삼십 초까지 설정해야 겨우 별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 모드의 감도와 셔터 속도를 잘 이해하고 조절해서 촬영하면 이런 다양한 사진들을 폰카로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촬영법들은 제 채널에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노출 보정입니다. 눌러보면 마이너스 이부터 플러스 이까지 수치가 나오는데 감도와 셔터 속도를 자동으로 설정했을 경우에 측광에 따른 카메라가 생각한 적정 밝기를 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이로 설정하면 카메라가 생각한 적정 밝기보다 마이너스 이만큼 어둡게 찍어라. 플러스 이로 설정하면 카메라가 생각한 적정 밝기보다 플러스 이만큼 밝게 찍어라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만 프로 모드에서 자동으로 찍을 일이 잘 없으니까 이것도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자동 수동 초점입니다. 자동 초점이 평상시에 잘 맞긴 하지만 배경이 복잡하거나 너무 어둡거나 접사를 할 경우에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수동 초점으로 바꿔서 초점을 수동으로 조절하고 고정시켜서 촬영합니다. 산 모양으로 갈수록 먼 곳에 초점을 맞추고 꽃 모양으로 갈수록 가까운 곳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초점이 맞는 부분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타나서 초점 맞는 부분이 잘 보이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를 잘 활용하면 이런 사진이나 영상도 찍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이트 밸런스입니다. 흰색을 더 흰색답게 조절해주는 수치입니다. 주간 야외에서는 자동으로 더 정확하게 색깔이 맞지만 조명이 특이하거나 야간에는 부정확해지기 때문에 수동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K 숫자가 높아질수록 붉은 톤을 띠고 K 숫자가 낮아질수록 푸른 톤을 띱니다. 꼭 흰색을 맞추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의도한 분위기에 맞는 색상을 맞출 때도 쓸 수 있겠죠. 마지막은 실시간 후보정입니다. 촬영 후에 후보정을 하듯이 촬영 전에 후보정 값을 적용시키는 건데 그냥 쓰지 마세요. <laughs> 필요 없습니다. 저 기능을 쓸 거면 그냥 자동에서 찍는 게 낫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카메라 프로 모드의 각각의 버튼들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이를 잘 활용해서 사진을 찍으면 막 엄청난 사진들이 나올 것 같죠? 근데 안 그렇습니다. 막상 찍어보면 자동으로 찍은 것보다 못한 경우가 많고 뭐야 이거 왜 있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요즘 자동 모드의 기능이 워낙 좋아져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자동 기능으로는 촬영할 수 없는 것들이 있으니 프로 모드가 들어있는 거겠죠. 그래서 제 채널에서 프로 모드를 활용한 다양한 사진 팁들을 참고하시고 따라해보고 로우파이를 활용한 보정까지 열심히 해본다면 분명히 저보다 훨씬 멋진 사진들을 많이 찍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뭔가 잘 안 나온다 싶으면 이걸 떠올리세요. 이거 카메라 아니잖아요. 전화기죠. 전화기인데도 이 정도 찍는 거면 본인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사진이 못 나오면 폰 탓하시고 잘 나오면 내 덕을 떠올리시면서 재미있는 사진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개바 개바.